짠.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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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침개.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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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침개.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침개거든. 맛있겠지, 맛있겠지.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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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침개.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침개 맛있겠지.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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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부추 부침개야. 부추 부침개야. 부추 부침개야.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 주셨어. 엄마가 만들어 주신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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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지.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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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침개. 부침개, 부침개, 부추 부침개, 에이, 부침개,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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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 주셨어. 엄마가 만들어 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봐봐, 진짜 때깔 봐봐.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진짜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지. 봐봐. 짠, 짠. 부침개, 부침개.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이거 딱 보면 보이지. 이거 딱 보면 보이지. 부추 있는 거 보이지. 부추. 이거 녹색 부추거든, 부추. 녹색이 부추고, 뭐, 오징어도 들어가 있고, 뭐, 부추도 들어가 있고, 양파도 부추 들어가 있고, 오징어 들어가 있고, 양파도 들어가 있고, 맛있겠지, 맛있겠지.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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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봐봐. 진짜 맛있겠지, 맛있겠지. 때깔 봐봐, 맛있겠지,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주셨어. 봐봐. 맛있겠지. 녹색이 부추고, 녹색이 부추고, 오징어도 들어갔고, 양파도 들어있어, 양파도 들어있어. 맛있겠지, 맛있겠지. 봐봐. 때깔 봐봐, 때깔 되게 맛있게 생겼지. 진짜 맛있게 생겼지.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추 부 부추 부추 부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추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엄마가 만들어주셨어. 진짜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봐봐, 때깔 봐봐. 진짜 맛있게 생겼지, 맛있게 생겼지. 엄마가 만들어주셨어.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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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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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봐봐. 진짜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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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봐봐. 진짜 진짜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먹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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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짠. 부침개, 부침개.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엄마가 만들어주셨어. 먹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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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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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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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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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겠지, 맛있겠지. 때깔 봐봐, 때깔 봐봐. 진짜 맛있겠, 진짜 맛있겠지. 때깔 봐봐, 진짜 맛있겠지. 응? 엄마가 만들어주셨어. 엄마가 만들어주셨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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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아, 나도 피자나라 치킨공주 먹고 싶은데, 아, 피자나라 치킨공주 또 시켜 먹으려면 돈 비싸잖아. 나도 피자나라 치킨공주 먹고 싶은데, 피자나라 치킨공주 먹으려면 비싸잖아. 그래가지고 피자나라 치킨공주는 못 먹고, 엄마가 집에서 직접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엄마가 집에서 직접 만들어주셨어. 아, 나도 피자나라 치킨공주 먹고 싶은데, 아, 피자나라 치킨공주 또 먹어, 피자나라 치킨공주 먹으면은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고 일석이조 일타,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을 수 있잖아. 근데 피자나라 치킨공주 시키려면 또 돈 비싸잖아. 아, 비싸. 나도 피자나라 치킨공주 먹고 싶단 말이야. 아. 암튼 엄마가 만들어주신 부침개, 부침개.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그냥 부침개가 아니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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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때깔 봐봐. 진짜 맛있게 생겼지, 맛있게 생겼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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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부침개, 부침개, 부침개. 부침개. 엄마가 직접 만들어주신 부추 부침개, 부추 부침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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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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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